자, 이 공개 문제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이건 내가 녹화 뜨려고 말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laughs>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몇 개 열려져 있었네요. 이렇게. 어. 자, 먼저 스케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엑스 와이면에다 스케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하면서 가장 큰 원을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이 도면의 스케일을 좀 잡아야 되기 때문에 가장 큰 걸 한번 그리면 아, 요게 요 정도 크기구나 라는 게 느껴지겠죠. 그죠? 그 다음에 필요한 축들을 조금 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점을 풀어서 어, 구성선 체크해 주시고 형상 투영 눌러서 누르고 내가 X축에서 눌러주면 X축이 투영이 되고, 그다음에 Y축도 투영을 해놔야겠죠. 그죠? 그 Y축 누르면 Y축도 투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성선으로 그려야 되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어, 그래서 구성선으로 기본 이제 구성선들을 몇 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각도가 있는 거. 이게 지금 삼백육십 도 안에 여섯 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 그림이 육십 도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육십 도를 하나 만들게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필요한 선들, 원들을 조금 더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음, 가운데 이게 치수가 많아가지고 이거 치수를 잘 봐야 됩니다. 이 치수가 얼마고, 음, 아, 빨리 안 보이노. 칠십짜리 이것도 필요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구성선은 끄고 실제로 필요한 원들을 좀 그리겠습니다. 여기서 십이짜리 원이 두 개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선을 여기서 좀 그려주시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교차에 딱 찍으면 안 됩니다. 교차에 찍으면 안 되고 이 접점이 돼야 되거든요. 얘랑 얘랑 접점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교차에 딱 찍으면 나중에 그림이 이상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차에는 찍지 말자. 자, 접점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 이 구성선하고 얘들하고 어떻게 됩니까? 어, 나란하게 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대칭으로 해서 얘랑 얘랑 대칭이 돼야 되고 얘랑 얘랑도 대칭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하고도 대칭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기본적인 공간이 이렇게 보이죠. 그죠? 기본적인 공간이 보이고 자르기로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터가 이제 안 좋은 점이 자르고 나면 치수가 이제 깨진다는 게 되게 안 좋죠, 그죠? 어, 안 좋은데 뭐 어쩔 수 없죠. 치수 깨지는 건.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해서 한 세트를 만들게요. 요것도 필요 없겠죠, 그죠? 지우고 요것도 필요 없습니다. 지우고 요 큰 것도 지우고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한 세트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치수 깨진 거는 한 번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넣어주도록 하고, 그 다음 여기 또 그림을 좀 그려줘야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구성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아, 직선으로 그려야 되는데 마음이 바르지가 않아서 직선으로 안 그려지네요. 음, 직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얘 직선이 치수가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 팔십오라고 되어 있죠, 그죠? 팔십오라고 되어 있고, 자, 여기에서부터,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육십짜리, 이제 육십입니다. 원, 여기 아니고, 육십짜리 원을 그려줘야 되겠죠, 그죠? 그려주고, 얘를 잘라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잘라주면, 우리가 필요한 건 요만큼이죠, 그죠? 또 치수가 깨졌죠, 그죠? 치수 깨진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한 번 더 넣어주세요. 이건 주요 치수이기 때문에 안 넣으면 안 돼요. <laughs> 넣어야 됩니다. 치수를 넣어주시고. 그럼 이렇게 해서 이게 딱 한 세트죠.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이걸 이제 원형 배열을 하면 되겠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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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내가 돌리겠다. 축은 여기죠, 그죠? 여기를 기준으로 여섯 개 돌리겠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럼 다 그렸죠, 그죠? 그럼 나가겠습니다. 나가고, 그 다음에 요거는 돌출이 몇 밀인가요? 십 밀리미터네, 그죠? 십 밀리미터 올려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거는 또 이 위에다가 스케치를 하면 되겠죠. 스케치 하겠습니다. 얘도 뭘 해주냐면 구성선이 조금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구성선 선택하고, 자, 형상 투영 선택을 해서 어, X축하고 그 다음에 Y축을 뽑아줄게요. 이 두 개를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형상은 요거는 끄고요. 원을 좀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게 원이, 얘가 얼마짜리 원이 필요, 아, 형상, 이건 구성선으로 그려야겠네, 그죠? 구성선으로 이것도 어, 칠십짜리 원이 하나 있어야겠다, 그죠? 칠십짜리 원이 필요하고, 이 원 여기서 구성선을 끄고, 여기서 음, 십짜리 원을 그려줘야겠네, 그죠? 십짜리 원을 그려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면 선을 그을 건데, 여기 교차에다가 찍으면 안 됩니다. 교차에 찍으면 안 되고 접점으로, 어, 이 선이 한번 끊어졌네요. 자, 선을 여기, 여기 찍으면 안 되고 저 위쪽에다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찍어서 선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두 개의 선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접점. 자, 접점이 안 돼 있으면 접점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접점이, 접점을 만들어 주시고요. 요것도 선이 내가 두 번을 껐네요. 여기 하나, 하나, 선이 하나로 돼야 되겠죠. 그죠?
하나의 선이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이 하나 있어야겠죠. 그죠? 원을 하나 또 그릴게요. 여기서 음, 얼마짜리고? 얼마짜리 원이고 사십오짜리 원이 하나 필요하네요. 그죠? 사십오짜리 원이 필요하고 얘는 이십 도니까 한 칸에 십 도가 되겠죠. 그죠? 십 도짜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필요 없는 부분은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확대를 해서 이 부분 필요가 없겠죠. 그죠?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있는 것도 잘라줄게요. 이렇게 이것도 잘라주고, 자, 요거는 그냥 delete로 지우면 되겠죠. 자, 치수가 깨진 거 한 번씩 더 넣어주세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인벤터는. 자, 그럼 얘를 여섯 개를 돌리면 되겠죠. 그죠? 여섯, 여섯 개를 돌리겠습니다. 원형 해서 이거, 이거, 이거죠. 그죠? 얘를 가운데로 기준으로 해서 여섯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목각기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는데 한번 넣어보세요. 일단은 넣어보고 안 들어가죠. 그죠? 안 들어가니까 이거는 모델링에서 라운드를 넣는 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만 좀 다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거 다, 이게 다 잘라야, 잘라줘야 되겠죠. 이 부분, 그죠? 다 잘라주고 또 다 잘라주고, 치수 깨진 거는요 그대로 둬도 돼요. 그대로 둬도 되는데 넣고 싶다 그러면 한 번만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한 번 넣으니까 전체가 다 또 치수가 들어갑니다. 자, 다 됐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돌출 해서 얘는 이십 밀리미터네요. 그죠? 이십 밀리미터 돌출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이 위에다 스케치 해주면 되겠죠. 그죠? 이 위에 스케치 하는데 이거는 그냥 원만 하나 그리는 거니까 뭐 기준선 필요 없고 영 콤마 영에서 원점에서 이게 원이 얼마고 구십짜리 원을 그냥 하나만 그리면 되겠죠. 그죠? 나가겠습니다. 나가서 돌출, 이게 십 밀리미터네요. 그죠? 십 밀리미터 해주시고 이 위에 또 스케치 해야 되겠죠. 그죠? 요거는 또 각도가 필요하니까 어, 선을 돌출을 조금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형상 투영해서 X축, 아, X축은 필요 없겠다. Y축 있으면 되겠네. 그죠? Y축 하나만 있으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원을 여기서 하나 그려주면 되겠죠. 그죠? 육십오짜리네요. 육십오 맞죠? 그죠? 육십오짜리 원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로 요게 십 밀리미터다. 그죠? 십 밀리미터짜리 하나 만들어 주시고, 라인으로, 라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죠? 여기까지 하나 그어 주시고, 그 다음에 요 길게 하나 그어서 여기서 여기, 여기다 중간이 잡히면 안 됩니다. 중간 잡지 마시고요. 라인을 잡으세요. 그냥 이렇게 라인을. 이 라인에서부터 여기까지 각도로 백이십 도가 되겠죠. 그죠? 백이십 도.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라인들은 잘라주겠습니다. 필요 없는 라인은 잘라주고요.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것도 지금 각도가 깨졌는데 그대로 놔두면 그냥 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손대지 마시고 그냥 넘어갈게요. 그래서 스케치 마무리하고 그냥 돌출. 요게, 요거 십 밀리미터, 계산을 해보면 십 밀리미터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형상은 다 그렸죠. 그죠? 다 그렸고, 자, 여기 이제 키움을 하나 그려야 됩니다. 키움. 자, 여기다 다시 스케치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도 어, 다른 선은 필요 없고 Y축이 하나 필요해요. 그래서 Y축만 하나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뽑아주고, 자, 원을 그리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 얼마짜리고 이십오짜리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직사각형 그려주시고, 이 직사각형은 대칭이죠. 얘를 기준 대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대칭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죠? 대칭할 때 잡을 때 일, 이, 삼 마지막 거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치수를 쭉 넣어줄게요. 자, 끝에가 잘 안 잡힐 거예요. 그럼 가운데부터 잡으세요. 그냥 가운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치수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치수가 이게 이십칠 점 팔이다. 그죠? 이십칠 점 팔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오를 해주면 되겠죠. 그죠? 해주면 육 점 삼? 이게 뭐야? <laughs> 잘못했, 어, 아니다. 이제 산수를 잘못했네. 음, 산수를 잘못했다. 어. 예, 이십칠 점, 잠깐만. 아, 이게 치수가 잘못 들어가 있네요. 그지? 이십칠 점 팔이 아닌데, 그죠? 치수 잘못 들어가 있네. 어, 오 점 삼이네. 오 점 삼. 오 점 삼. 자, 보자. 오 점 삼 플러스 이십이 점 오가 돼야 되겠다. 그죠? 이렇게. 어, 이거 또 이상한데, 또? 이십, 아, 아, 잘못했네. 십이 점 오인데, 제가. 제가 계산 잘못했네. 죄송합니다. <laughs> 바보같이. 자, 보자. 이십칠 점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점 오 맞죠? 그죠? 이렇게 돼야 되죠. 그죠? 아, 맞아. 이렇게 되면 내가 산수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칠 밀리미터가 되죠. 그죠? 칠 밀리미터가 되고, 자르기에서 필요 없는 부분들은 잘라주겠습니다. 잘라주고, 이거 깨진 거 놔두세요. 그냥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아이고, 자, 전체 관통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전체 관통 차집합 해서 끝까지 그냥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라운드를 다 넣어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목각기. 여기 도, 주소에 보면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는 알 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으로 해서 요 안쪽에 돌아, 돌려가면서 다 해주시면 돼요. 좀 개수가 많긴 한데 뭐 해야죠. 어쩌겠노. 이거는 뭐 별 방법이 없습니다. 음.
총 몇 개고 열두 개인가? 열두 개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다 안 잡아도 됩니다. 음, 잡히는 데까지만 잡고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모델링은 다 완성이 됐죠. 음, 꼭 저장해 주세요. 저장. 저장. 어? 앞에 거 내가 저장. 이게 지금 육 번이죠. 그죠? 오늘 이거 있었네. 요, 요 날짜로 해서 저는 다시 저장을 하겠습니다. Yes 할게요. 자, 다시 도면 그리는 건 다른 영상으로 찍어 드릴게요.